미국에서는 감염자 수가 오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전체 오십 개 주가 모두 중대 재난지역으로 선포됐는데요. 유럽에서는 영국 상황이 심각합니다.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전서인 기자.
네, 전서인입니다.
네, 뭐 나라 밖 상황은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는군요.
네, 미국 존스홉킨스 대학 집계에 따르면 우리 시간으로 오늘 오후 기준 전 세계 확진자 수는 백팔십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사망자는 십일만 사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. 미국이 확진자와 사망자가 가장 많은데 어제보다 만 오천 명 늘어난 오십오만 명, 사망자 수는 약 이만 명입니다. 영국은 확진자가 팔만 사천여 명인데 사망자가 만 명을 넘겨 사망률이 십이 점 육 퍼센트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. 이 때문에 유럽에서 영국이 최악의 피해를 본 나라가 될 수 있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
네, 자, 앞서 본 것처럼 상황이 안 좋은데 미국은 다음 달 경제활동 재개를 검토하고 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의 스티븐 한 국장은 코로나십구가 정점에 가까워졌다며 다음 달 경제 재개 목표에 대해 희망적이라고 밝혔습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어제 온라인 부활절 예배에 참석한 뒤 우리는 전투에서 이기고 있다며 다시 교회에서 옆자리에 앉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. 반면 민주당 대선 후보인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은 경제 재개는 완전히 안전하지 않을 것이라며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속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 SBSCNBC 전서인입니다.